안녕하세요. 오늘은 코고는 독거중년에서 새로운 콘텐츠를 찍기 위해서 병원으로 왔습니다. 병원에서 콘텐츠 협조해 주셔서 재밌는 콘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콘텐츠는 통닭을 엑스레이 촬영하는 콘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보시면은 통닭이 나왔습니다. 옛날 통닭인데 모양 전체가 아주 맛있게 생겼죠? 자, 엑스레이로 옛날 통닭 한번 찍어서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레이 촬영이 된 것 같습니다. 엑스레이를 가지고 가서 촬영을 한 것을 현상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레이 화면 이름이 옛날 통닭이네요. 자, 화면이 뜨게 되는데 저도 궁금합니다. 어떤 형상을 보여주게 될지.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처음 보시는 거라 생각됩니다. 통닭을 엑스레이로 촬영하면 어떤 모양이 될지. 아, 드디어 통닭이 나왔습니다. 자, 통닭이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처음 보시죠? 네, 통닭이 참 맛있게 생겼습니다. 자, 다음에도 더 새로운 컨텐츠로 구독자분들 찾아뵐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